아, 뭐 들어간 거예요? <laughs> 내가 귀에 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너 3명인가 4명 정도 되는데.
그분이 왔다고 하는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을 때는
와우.
여기 앉으시면 돼요.
마이크.
예, 여기 앉으시고.
마이크 있고요.
Flex.
그럼 그 노래 가사들이 아닌 게 약간 실화의 배경이 돼서 가사 쓴 거예요?
아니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아, 자꾸. <laughs> 안녕하세요.
막 그렇게 여러분 오해하시는 게 스트리밍은 저희가 선배예요.
안녕하세요.
홈그라운드예요.
아, 촬영 감사합니다.
제일 어려 보이신데요.
아, 이거 내 찐팬 같 이렇게 하지 마요. 디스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요.
라디오를 처음에 하고 근처 방송을 돌려도 되는데 갔다가 지방 갔다가 대학교 축제하고 다시 와서 이제 뭐 예능하고 뭐 이렇게 밤에 또 갔다가 음악도 하고 또 다시 공개 방송하고 또 이제 지방 가서 이제 행사하고 오면서 나이트 찍고 또 나이트 또 찍고 <laughs> 집에 오면 5시 4시간이에요.
재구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개인적으로 질문 하나만 하고 싶대요. 기억에 남는 팬분들이 있으면 언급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나중에라도 그 팬분들이 이 방송을 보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라고 해주세요.
제가 솔직히 팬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 몇 명 소수가 있어요. 한 뭐 10명, 완전 찐팬.
예.
근데 그 팬들의 이 화력이 엄청나요.
골수팬이라고 하죠? 네. 오.
정말 많이 위로받고. 왜냐면은 저는 지금 활동을 막 옛날처럼 막 왕성하게 안 하기 때문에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오. 네네네.
근데 거기만 들어가면 내가 연예인이 되니까 되게 좋아요.
멤버 교체가 잦아서 그런 부분도 힘드셨을 것 같다. 뭐 저런 말씀을 남겨주셨는데.
멤버가 많이 바뀌었어요. 2집 때, 1집 때가 1기, 무언구씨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네네.
그때랑 이제 2집 때 또 이제 3명이 바뀌고 젊은 친구로 다시 바뀌었어요, 멤버가.
네네네.
그리고 이제 2.5집 때 또 이제 2명이 메인 보컬 1명, 이제 래퍼 1명 이렇게 바뀌고 그 다음에 또 바뀌고 이제 계속 바뀌었죠.
바뀌고.
근데 희한하게 저만 안 바뀌고 끝까지 이제 남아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내가 제가 지켜온 거죠.
아, 스페이스 A를.
아,
어게인이라는 노래도 있어요. 발라드인데
네네네.
어게인.
우리 노래가 이제 댄스가 가수잖아요.
네네네.
근데 희한하게 발라드가 엄청 히트를 쳤어요.
혹시 어게인에 대한 약간 썰 같은 거 좀 있을까요, 이걸?
이게 원래 타이틀곡이 아니고 후속곡도 아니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정규 앨범, 그때 당시에 이제 정규 앨범 12곡, 10곡 막 이렇게 낼 때니까 그때 이제 타이틀곡도 아니었고 이제 각 그 안유진 메인 보컬 솔로곡이었어요.
네네네. 네.
후속곡으로 그 발라드를 해야 되겠다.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막 반대를 했죠. 왜냐면 댄스 가수인데 발라드를 어떻게 하냐.
네.
그리고 파트가 없어요. 여자 솔로곡이잖아요.
아, 그럼, 아, 그러니까.
파트가 없으니까 우리는 다 반대를 했죠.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랩을 넣고 이제 해갖고 이제 방송을 했어요. 방송이 아니라 유튜브스럽게 놀면 뭐하니를 만드는
어.
그렇죠. 요새는 또 유튜브가 워낙
음.
그래갖고 사람들한테 그런 일반 사람들 궁금해하잖아.
크니까
녹음하는 과정, 곡이 나오는 과정,
그렇죠, 그렇죠.
음.
디테일하게 연습하는 과정 해갖고 음원이 나오면 그것도 괜찮겠는데?
좋네요, 좋네요.
음.
이렇게 아이디어를 얻어가셨네요.
그러네요.
자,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이거를 라이브 방송을 할 수도 있고, 아니, 우리 카메라 감독님께서, 아니, 내가 이거를 또 재구야 놀자로 또 올릴 거예요.
아, 요 앞에 지금 계신데.
근데, 아니, 감독님, 우리
<laughs>
네.
PD님이신데, 아니, 안 찍어. 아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찍어주셔야
아니.
네, 여러분들은 지금 재구 씨의 타령을 듣고 계십니다.
되는데, 그러면, 아니, 나도 내 방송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웃기네. 아, 그렇죠. 아, 네.
나도 온 김에 하나 건져가야 되는데, 영상을 왜 안 찍는 거예요, 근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좀 찍어주세요.
네.
아, 앞에서 그냥 쳐다보고 이러고 카메라도 없이 이러고 있어. 그냥 <laughs> 안 찍어주는 거야.
리본이 5,000원 감사합니다.
5,000원.
야, DJ 뽀뽀뽀.
자, 5,000원. 자, 5,000원 나왔다. 5,000원 나왔어.
내가 들어가니까.
<laughs>
Accelerator.
와!
자, 재구 오빠 팬클럽 회장이래요.
Accelerator.
회장님이 오셨네.
오! 우리 뿌리님이다.
아, 그러니까요.
역시.
아, 회장님께서 오셨는데 회장님이 딱 원하시는 그 뭐야,
야.
통제가 안 돼.
통제가 안 되는 한번 해주시면. 자, 우리 그러면 인스 들으면서 한번.
인스트림입니다.
네.
너를 보면 내 눈은 난시로 변하고 불러철이 감성 흐릿하고 술이라도 먹은 듯 그냥 취하고 꿈꾸듯 얼마 받다고 나 혼자 김칫국을 들이켰고 에 뻐근해.
Put your hands up.
너를 위한 안마기가 돼줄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두두두 내 매력 지수 날이 갈수록 상승 중. 뻔한 내 앞에서 빗물처럼 뚝뚝뚝 떨어져 날 다 내려놓게 돼. 첫사랑이가 나만 헛돌게 돼. 난 욕 좀 많이 먹는 남자지만 that's okay. 어쨌든 너라고 나면 듣겠지 욕받네.
오.
난 너라 반지를 찾는 프로도 나 아마추어 아니니 걱정은 어둬. 뿜뿜뿜뿜.
Accelerator.
혹시 기억나는 무대 뒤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 썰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 궁금하다. 오, 질문 좋아.
어.
이런 거 좋아. 아니 뭐 엄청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숙이란 노래, 성숙. 괜찮아 나의 걱정은 하지도 마. 그 노래 할 텐데 그게 마지막에 박수 치면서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네.
네네네네.
근데 댄서들하고 남자 멤버들은 아예 누워요. 땅에. 뒤로 누워요. 이렇게 등대고. 여자들은 여자 멤버, 여자는 딱 두 명밖에 없잖아요.
아, 안무 자체가? 네네네.
댄서가 다 남자였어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나도 우리도 이제 댄서지 뭐.
아.
남자 래퍼들을 누워갖고 똑같이 이거 하는 거야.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여기 가수들은 저쪽으로 이제 보고 관중 보고 이제 노래를 하고 박수 치면서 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안 보이잖아요. 밖에 관중이 이렇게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느낌이 뭔가 이상한 거야. 여기서 뭐가 오고 있다는 게 느껴져. 이게 진짜 이게 느껴져. 나는 이렇게 하늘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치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빨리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 이게 봤어.
네.
이렇게 봤더니 와, 카메라 그때 그 ENG 카메라 있잖아요. 들고 오는.
아, 예, 엄청, 예.
그것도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돌리면서 오고 오잖아.
이만한 거?
이렇게 막 이렇게 돌리면서 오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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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옛날 감성이 이런 게 있어.
내가 여기 있어. 내가 여기서 누워서 이거 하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왔어요. 왔는데 이 누나 그 저기 메인 보컬 찍으려고 이제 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찍는데 분명히 다 밟을 것 같은데 소리를 막 질렀어.
예. 예.
소리를. 아저씨, 아저씨,
<laughs> 무대에서요? 마이크 키고?
우리는 그때 마이크를 땅에 놔두고 했어요. 그 박수를 쳐야 되니까 마이크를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하고.
아.
아저씨, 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진짜로 아저씨가 못 들었어요. 비가 막 올 때라 아저씨가 막 이거 막 돌리면서 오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자기 심취한 거야 이미.
아저씨, 아저씨.
<laughs> 예.
근데 아저씨가 넘어졌는데 아저씨가 다쳤을 거야 아마. 나는 괜찮았어요. 나는 이렇게 팔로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
어, 어.
밟혔는데 아저씨가 이렇게 밟으면서 이렇게 엉덩이를 내 얼굴 쪽에 이렇게 하면서 살짝 머리 맞고 그 아저씨가 넘어졌는데, 그 방송 보니까 이게 카메라 이렇게 막 돌아가면서 딴 쪽으로 이렇게 잘 했더라고요. 그거를
<laughs> 와, 그걸 또
아, 아,
봤어요. 모니터를 했는데 그때 와 진짜 무서웠어요.
한창 활동하던 시기에는 또 팬들이 더 그때는 이제 많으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나는 지금이 더 많은 것 같아.
어.
어, 그래요?
왜냐면은 내가 그때는 소통이란 거를 안 해. 그때 연예인병이 엄청 심해갖고. 근데 그때는 내가 막
아.
아,
거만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 회사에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신비주의 느낌인 거죠?
아, 너는 컨셉이 이렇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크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음,
자유롭지 못하셨군요.
그렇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나 이제 응원해주면 나도 같이 소통하고 막 아, 감사합니다 막 하니까 되게 좋아서 막 다 해줘요. 그래서 오히려 옛날보다 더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오,
많지는 않지만 인원이.
음, 음,
네.
도를 지나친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사생.
아, 있었어요. 집 옆에 찾아와갖고.
헐.
내 이야기라는데요?
예.
오,
근데 그 주소를 어떻게 알았는지 와 되게 신기해요. 찾아와가지고 그 계속 기다리고 그래서 만났거든요.
예.
만났는데 이게 좀 고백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약간 사랑 고백하듯이
와우.
아,
이렇게 사귀자는 식으로 이렇게 했어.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어리지만 않았으면은 어떻게 사귈 수도 있었어.
와우.
아.
아, 지금은 말할 수
어,
진짜 진짜
있다.
아,
진짜로 이뻤고 진짜 이뻤어요.
어, <laughs>
아 진짜
와.
어,
진짜 이뻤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자기도 아는 거야, 자기 예쁜 거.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어 막 이렇게 했는 거야.
어. 자신감으로.
근데 너무 어렸어요 그때.
아, 음,
몇 살일 때 공을 아.
미성년자였어요.
아, 그러면 안 되죠.
고등학생인가 그랬어요. 그래갖고 아유 보내지 말라고 하면서 막 보내버리고 피해 다녔죠. 좀 무서웠어.
어. 축구가 들어왔는데 축구 진짜 잘하신다는.
메시를
어
예.
뺨친다고.
혹시 뭐 말씀해주세요. 뭐 축구.
축구
예.
축구 얼마나 잘하시나요?
선수 생활을 했었거든요.
어?
오,
진짜요?
그래서 저 연예인 최초로 대한축구협회에 등록이 돼 있어요.
오.
그러면은
오,
그러니까 여러분 뭐냐면 K3라고 거기 그 협회 제가 등록 오디션 붙어서 정식으로 붙어서 대회 게임도 뛰고 막 그랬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어쨌든 대한축구협회에 등록이 돼 있어요.
이야.
어.
행사 때 이제 하셨던 간단한 안무 있으면 저희가 같이 조금
이런 거요?
그쵸.
이런 거요? <laughs> 이런 거요?
이렇게 하면서 같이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이 될까요?
아 오케이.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아,
음악 주세요.
오, 오호,
나를 봐, 나를 봐, 느껴봐.
원, 투,
와.
홀리!
다시 나를 봐. 테크노 파티 타임.
파티 타임!
자,
예!
와, <laughs> 여기까지!
홀리 뽀뽀뽀뽀.
우후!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샷다 내려.
와. 화려한 골반이래요. 화려한 골반.
아, 그치.
아, 회장님께서 화려한 골반.
감사합니다.
와, 상황극에 대한
아, 그쵸. 아, 이거죠.
와우.
그렇지. 아.
마지막 한마디가 있어요.
와우.
여기 지금 어떻게 보면 찐 팬분들이 좀 많이 와주셨으니까 저희가 그 상황극을 해서 한번 마지막에 찐 팬분들께 해줄 수 있는.
잠깐, 나 안 좋은 거만 자꾸 하려고 그래, 내가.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러면 안 돼. 찐팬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아예
정말 힘든데 스케줄이 끝나고 새벽 5시에 집에 돌아왔더니
찐팬과 소통하기 위해 인스타 라이브를 켠 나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빠 요즘 얼굴이 많이 창백해진 것 같아요.
나가! <laughs>
예!
<laughs>
네. 너무 좋았어요.
알겠습니다.
아, 나가래요.
여러분 이제 팁 아셨죠? 인스타에서 괜히 건드리지 마세요. 피곤할 때. <laughs> 피곤할 때 건드리지 마세요.
피곤할 때 건드리지 맙시다.
네. 네.
네.
아, 네. 재구브로께서 저희 느꼈던 그 한마디 소감 정도 딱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저는 뭐 솔직히 뭐 여기 오는데 시간을 주지도 않고 대본도 거의 없다시피 해갖고 걱정을 많이 했어요, 솔직히.
없었죠?
근데 그래서 아, 혹시 아 그냥 프리로 어차피 다 워낙 그 세 명이서 잘할 거니까 내가 그냥 들어가면 그냥 알아서 그냥 놀면 되겠다.
그게 인터넷 방송의 묘미죠. 네네.
약간 이런 식으로 편하게 왔거든요.
네네. 네네.
너무 재밌어요. 아, 그러니까
홀리.
아.
여기 이제 여기도 이제 뭔가 뭐 이렇게 형식적으로 이렇게 대본이 있고 이런 거보다 약간 프리로 이렇게 하니까 더 재밌다.
네.
또
약간 이런 거
네.
시청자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그렇죠.
좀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제가.
네. 우리 이제 마무리를 진짜 할게요. 자, 우리 재구님까지 왔으니까 우리 혹시 마무리 인사 혹시 있나요? 재구가 간다 마무리 인사 같은 게 있나요? 유튜브에서?
필요 없어요. 맨날 바뀌기 때문에 <laughs> 여기에 맞춰서 여기 스타일로 한번 내가 할게요.
약간 재구가 간다를 홍보하는 느낌으로 마무리하는 건데 재구가 간다.
네네네. 간다.
야, 했다.
이렇게.
했다.
네.
이거 찍어주세요.
우리 이제 여러분 그 저희 한 장장 한 2시간 반 동안 저희 달려왔고요. 우리 오늘 Atune 0104 힙합 대환장 쇼에 찾아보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저기 효과음 좀 잘 그만 내실래요? 지금 마무리 멘트 하잖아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저희가 마무리 멘트를 하고 있는데요.
제, 제,
저희 재구님이 와서 더욱더 재밌는 방송 만들 수 있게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
우리도 마지막 재구님한테 박수 한번 드리죠. 너무 큰 방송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I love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통제가 안 돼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재구님이 와서 너무 좋은 방송 만들었고 다시 한번 뭐 재구가 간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같이 Atune 0104
I love you.
0104
유튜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제 간다.
가.
간다. 아, 안녕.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 화요일 날.
안녕. 다음 주 화요일 날 다시 돌아옵니다.
짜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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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인사하고 헤이 브로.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재구님이 뒤집어 놓으셨다.
수고했어요. 아, 수고했어요.
뒤집어 놓으셨다.
아, 재밌어. 아, 재밌어, 진짜.
아, 뒤집어 놓으셨다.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무리 멘트 하나 주세요. 마무리 멘트.
감사합니다. 아, 자, 우리 한번 인사 한번 해줘요. 자, 자, 재구야 놀자예요, 오늘은.
인사?
오늘은 재구야 간다가 있고 재구야 놀자가 있거든요.
아, 제가 놀자.
자, 오늘은 재구야 놀자로 왔기 때문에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아, 내가 여기 자주 와도 돼요? 아, 여러분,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
또 가자. 그만 가라, 이제. 할 만큼 했다. 댓글 달아주십시오. 네, 제가 움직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한번 뭐, 레트로 감성 어때, 레트로 감성?
레트로 감성이요?
뭐,
뭐
어떻게 하시면?
재구야, 놀자! 뭐 하든지. 몰라, 유승준? 아, 그냥 해.
뭐야?
재구야! 놀자!
난 쫄쫄쫄.
아, 살릴 거 너무 많은데, 오늘? 와, 큰일 났다, 오늘.
아, 좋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관리 잘해요, 진짜.